안녕하세요. 평택부자티비입니다. 전원주택, 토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등 우리 채널에서 다양한 매물정보 많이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 채널 평택부자티비입니다. 오늘은 태안읍 십 분 거리에 조용하고 텃밭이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남 태안군 태안읍 상옥리입니다. 대지 면적 이백이십오 평의 넓은 면적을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에서부터 태안읍 내까지 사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삼십이 번 국도까지 삼 킬로미터의 거리이고 서해안 고속도로 서산 아이씨까지 이십 킬로미터의 거리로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서산 시내까지는 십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화면에 보시듯이 약 백오십여 평의 텃밭에 많은 종류의 다양한 채소와 과일, 유실수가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도 마련되어 있으며 새소리가 끊이지 않는 밝은 기운이 좋은 주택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에는 전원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는 보물창고 같은 곳이 있습니다. 외부에 수도시설이 잘 되어 있어 작물을 키우기에도 좋은 여건입니다. 지하수와 상수도를 겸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남 태안군 태안읍 상옥리, 이곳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대지면적 칠백사십이 제곱미터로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건축면적이 백팔 점 육 제곱미터로 서른세 평이고 건축 연면적이 구십구 점 사 제곱미터로 삼십 평형의 주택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준공 삼 년차로 신축급의 컨디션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 전면에 폴딩도어 sunroom이 마련되어 있어 단열 효과와 기능성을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잘생긴 주택입니다. 주택 전면에 설치된 sunroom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주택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마당의 풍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넓은 거실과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좋고 정남향의 집으로 햇살이 눈부신 주택입니다. sunroom이 있어 보온 효과가 좋은 단열이 좋은 집입니다.
태안읍 내에서 가까운 조용한 마을에 위치합니다. 전원주택이 형성된 마을로 외롭지 않게 이웃과 지내고 있습니다. 백오십여 평의 넓은 텃밭과 유실수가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넓은 비닐하우스는 전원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대지면적 이백이십오 평에 건축면적 서른세 평, 건축 연면적이 삼십 평형의 신축급 주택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주택이고 방이 세 개이고 욕실이 두 개인 주택입니다. 직접 보시면 참 마음에 드실 오늘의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입니다. 언제든지 방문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